60세 이후 꼭 끊어야 할 돈 낭비 5가지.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건 버는 것보다 지키는 것입니다. 이제는 줄일 수 있는 지출부터 챙겨야 합니다. 첫째, 안 쓰는 구독료 자동결제. TV, 음악 앱 멤버십, 손도 안 대는데 매달 빠져나가는 돈 생각보다 큽니다. 둘째, 끝없는 자식 지원. 이제는 자식도 스스로 설 나이입니다. 계속 퍼주다 보면 내 노후가 흔들립니다. 셋째, 유행 따라 사는 건강식품. 효과도 모르고 쌓아둔 약통들. 건강보다 돈만 새어나갑니다. 넷째, 안 쓰는 물건 충동구매. 할인이라 샀지만 결국 방치된 물건들. 돈도 아깝고 집만 좁아집니다. 다섯째, 입지도 않는 옷 사모으기. 옷장은 꽉 찼는데 손이 가는 건 늘 몇 벌뿐. 실속 있는 옷만 남기세요.